일단 V4S 튜닝된 차량을 찾고 계셨던 라이더분들이라면 아무래도 이 바이크 먼저 보고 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안녕하세요, 브라더모터스입니다. 오늘 시간 중고바이크 위탁 판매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이 모델 2021년 두카티 파니갈레 V4S 모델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이제 한 10,000km 조금 안되게 탔어요. 9,000 몇 킬로를 주행을 했는데요. 보시다시피 튜닝이 굉장히 많이 된 차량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풀식스에서 나오는 카본 파츠로 거의 머리서부터 발끝까지 이렇게 튜닝을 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에 보시는 카울들이 전부 다 카본 카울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튜닝 비용이 전체적으로 4천만 원 조금 안 들어갔다라고 이렇게 차주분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기본적인 튜닝이 많이 되어 있는 V4S 모델에 더불어 풀식스 카울과 여러 가지 파츠들로 인해서 튜닝을 많이 하다 보니까 굉장히 매력적인 파니갈레 V4S 모델이 아닌가라고도 생각을 합니다. 일단 V4S 튜닝된 차량을 찾고 계셨던 라이더분들이라면 아무래도 이 바이크 먼저 보고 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무사고의 차량이고요. 어떠한 튜닝들로 이루어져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크게 눈에 띄는 게 머플러가 되겠습니다. 떼르미뇨니 머플러가 튜닝이 되어 있으면서 구조 변경이 완료가 되어 있고요. 언맵까지 마무리해 두셨다라고 이렇게 전해들었습니다. 그리고 두카티 퍼포먼스에서 나오는 리어셋, 그 다음에 CNC에서 나오는 클리어 클러치 커버, 그 다음에 엔진 가드 좌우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리조마에서 나오는 스텔스 미러, 굉장히 고가의 미러죠. 리조마에서 나오는 스텔스 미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미러를 교환을 하게 되면 저 앞에 프론트 시그널을 또 바꿔야 돼요. 그래서 프론트에 리조마에서 나오는 스몰 시그널이 방향 지시등이 이렇게 조그만하게 장착이 되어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뒤에 같은 경우는 두카티 퍼포먼스에서 나오는 LED 턴 시그널로 또 교체가 되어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리어 휀다 lift kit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두카티 퍼포먼스에서 나오는 시트 변경이 되어 있고요. 두카티 퍼포먼스에서 나오는 탱크 패드, 두카티 퍼포먼스에서 나오는 카본 차대 카울, 두카티 퍼포먼스에서 나오는 rear mudguard, 카본 mudguard, 그 다음에 두카티 퍼포먼스에서 나오는 카본 스윙암 커버, 그 다음에 두카티 퍼포먼스에서 나오는 프론트 카본 휀다, 두카티 퍼포먼스에서 나오는 프론트 포크 슬라이더, 그 다음에 두카티 퍼포먼스에서 나오는 배틀 가드, 두카티 퍼포먼스에서 나오는 클러치 레버와 브레이크 레버, 그 다음에 두카티 퍼포먼스에서 나오는 클러치 reservoir 탱크, 브레이크 오일 reservoir 탱크, 이렇게까지는 두카티 제품이 장착이 되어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카본 파츠들, 어떤 카본 파츠들이 장착이 되어 있냐라면 리어 카울도 풀식스에서 나오는 카본, 그 다음에 탱크 커버도 풀식스에서 나오는 카본, 그 다음에 프론트 페어링도 풀식스에서 나오는 카본, 그 다음에 미들 카울도 풀식스에서 나오는 카본, 그 다음에 언더 카울도 풀식스에서 나오는 카본, 그 다음에 계기판 안쪽 다이도 풀식스에서 나오는 카본. 곳곳에 풀식스 카본이 굉장히 많이 들어갔어요. 그 다음에 엔진 커버도 풀식스에서 나오는 카본, winglet도 풀식스에서 나오는 카본. 제가 지금 설명을 드리는 것 중에 빠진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 영상 하단에 일일이 이렇게 글씨를 적어 놓는 데다가 상세 스펙을 다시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풀 카본으로 하다 보니까 차량이 너무 맹한 그런 맛이 있죠. 그래서 차주분께서 도색을 완료를 해두셨어요. 그래서 이 프론트, 이거 탱크 커버 같은 경우도 카본이지만 레드 컬러로 도색을 했고요. 지금의 요 부분, 옆 부분도 마찬가지로 풀 카본이지만 이렇게 순정틱하게 레드 컬러와 그다음 화이트 데칼을, 화이트 띠를 이용해서 이렇게 스포츠한 모습으로 도색을 마무리했기 때문에 풀 카본에서 보이는 이미지와는 좀 다르게 카본과 도색이 같이 공존하기 때문에 바이크가 레드 컬러로 더 많이 보이기 때문에 조금 더 세련된 그런 모습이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전에 뭐 아실지 모르겠지만 옛날 두카티를 보면은 999 뭐 제록스랑 999R 같은 경우, 1098R 같은 경우도 카본 베이스의 카울에 도색을 입혀놨기 때문에 부분 부분 카울은 카본이 보이지만 전체적으로는 도색이 레드 컬러나 아니면 스포츠한 도색들로 이렇게 도색을 해놨기 때문에 굉장히 카본이 도드라지면서 더욱더 멋있는 그런 모습을 연출을 해주는데요. 풀 카본보다는 밋밋한 풀 카본보다는 이렇게 포인트로 도색을 같이 해놨기 때문에 굉장히 멋있는 모습이 연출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앞브레이크 같은 경우도 캘리퍼 있는데 보면은 에어 덕트가 있어요. 카본으로 된 지금 세심하게 이 차량을 많이 튜닝을 해놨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더 매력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노보에서 나오는 2채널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랩마운트에서 나오는 무선 핸드폰 거치 겸 충전할 수 있는 충전 겸 거치대가 장착이 되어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프론트 타이어와 리어 타이어는 이제 교체 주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판매를 할 때 뭐 금액 절충을 하지 않으면 <laughs> 타이어까지 교체를 해서 판매를 할 거기 때문에 지금 요 정도 구성에 이 정도 차량이라면 굉장히 매력적인 금액이 아닐까라고도 생각을 합니다. 일단 떼르비노니 머플러의 배기 사운드를 한번 들어보고요. 이 차량 정확한 현재 주행거리가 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기 사운드는 굉장히 파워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카티 파니갈레 머플러 된 걸 찾는 라이더분들이라면 아무래도 좀 매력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차량의 현재 주행거리는 9104km, 이 차량의 현재 주행거리는 9104km를 주행을 했습니다. 21년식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연식이 이렇게 오래된 차량은 아니에요. 그리고 주행거리도 9000km밖에 주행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준신차급의 상태를 아주 잘 유지하고 있다라고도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현재 신차 같은 경우는 머플러가 구조 변경이 되지가 않기 때문에 아무래도 머플러 된 걸 찾는 라이더분들이라면 굉장히 매력적인 차량이 아닌가라고도 생각을 합니다. 가장 중요한 금액이 되겠습니다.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3,999만 원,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3,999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중고바이크는 오직 신한마이카에서만 저금리 할부가 가능하기 때문에 신한은행 어플 SOL에서 한도 확인하신 후 브라더모터스로 문의 주시면 빠른 진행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2021년 두카티 파니갈레 V4S 모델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